송 씨에게 속아 명의를 빌려준 피해자들. 무엇보다 억울한 부분이 있다고 하는데요.
제 대출 지금 그게 무슨 제가 낸 게 아니잖아요. 저는 같이 간 적도 없고 제가 동의한 적도 없고 심지어 제 대출 서류에는 인감이랑 이런 사기실 확인서도 들어가 있지도 않아요. 근데 대출이 됐다는 게 너무 당황해서.
그러니까요.
피해자들 모르게 휴대전화가 개통된 건 물론 여러 대의 휴대전화를 이용해서 비대면으로 대출을 받은 겁니다.
대출할 때 보긴 확인을 했을 텐데.
본인 확인 할 텐데.
예. 아하.
뿐만 아니라 공인중개사에서 작성된 부동산 계약서를 이용해서 은행에서 전세자금 대출까지 된 겁니다.
아,
야, 이게 가능한 겁니까?
아이고 참.
이 모든 게 본인 모르게 일어난 일. 어떻게 가능했던 걸까요?
네, 그 대출 계약이 하나 발생됐던 게 이제 뭐 그분께서는 본인이 직접 오신 적이 없는데 발생이 됐다.
네. 네. 네.
신분증이 만약에 좀 얼굴이 다르거나 이런 경우에도.
근데 저희가 우선은 답변은 어떻게 드릴 수가 없어요. 지금 상황에서. 네.
본인이 안 갔다고 주장하는데 말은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
그럼요.
그러니까요. 저도 대출이 됐다는 게 이해가 잘 안 됩니다.
네.
그러니까요.
승인 났던 내용들 쭉 제가 봤었는데 특이사항은 없었거든요. 뭐 CCTV를 봐야지 알 수 있는 내용인데 이게 본인이 왔는지 안 왔는지도 저희가 지금은 당장 확인되는 부분이 없다 보니까, 왜냐면 가지고 오신 모든 서류는 다 완벽하게 일치를 하고 있더라고요. 제가 봤을 때는. 보려면은 필적이나 뭐 이런 걸 통해서 봐야 되는데 그 내용 나오는 거에 맞춰가지고 저희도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올해로 34인 정세영 씨 또한 송 씨에게 명의도용 사기를 당했습니다. 하지만 아직도 이 현실이 믿기지 않는답니다.
저한테 사기 칠 거라고 전혀 몰랐어요. 제가 그때 수술하고 한 70만 원 정도가 필요했었는데 빌릴 데가 없었거든요. 그런 건 언니한테 얘기해야지 하면서 바로 도움을 주셨거든요. 언니 제가 월급 나오는 대로 돌려드릴게요 라고 펑펑 울면서 도움 받은 것 때문에
도움을 받았으니까 정말 믿고 도와준 거잖아요.
맞아요.
예.
아휴.
송 씨와 함께한 지 12년, 그녀를 향한 믿음은 약 2억 원이라는 빚으로 돌아왔습니다.
아휴.
하,
대면이래요. 근데 저는 간 적이 없거든요.
그분께서 저를 보시더니 되게 호리호리하시고 머리 긴 분이 오셨다고, 비슷한 연령대. 그리고 부모님이랑 같이 살 집이라면서 되게 간절하게 얘기를 했대요. 정말 사실처럼. 그래서.
황당하네요.
네.
송 씨가 대출 받을 때 은행 직원에게 개개인의 상황을 이야기했답니다.
조금 본인이라고 믿게 만들려는 속셈 아닌가요?
네.
그러니까요.
이상했던 건 부동산 계약서의 집주인 이름이었습니다.